자, 그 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자고 싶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이 몸속에서 잠을 자도록 만들어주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만 잠이 오는 겁니다. 내 맘대로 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잠은 점점 더 멀어지고 사라지는 것을 아마 불면증 환자들은 경험을 했을 텐데, 잠이 잘 오기를 원하면 무슨 호르몬이 많이 만들어져야 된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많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런데 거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좀 알고 있는데, 멜라토닌이 만들어지려면은 재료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멜라토닌 호르몬은 갑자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에서 낮에 햇볕을 받으면서 세로토닌 호르몬이 만들어집니다. 세로토닌 호르몬은 우리 몸의 모든 호르몬의 리듬을 조절해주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이에요. 불면증은 우리 몸의 호르몬의 리듬이 깨졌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입니다.